이번 시간에는 3월 퀘스트 던전 레벨 9을 도전해 볼 겁니다. 뭐 9층이라고 하는데 암테나 팟이죠. 그리고 이 파티가 제가 투기장을 돌 때 암테나 팟을 썼기 때문에 되게 반갑습니다. 이 암테나까지 올라왔으면 생각보다 이제 티어가 좀 많이 올라온 것 같은데 아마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물 어둠 동시 공격 시 이렇게 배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상당히 강력합니다. 그리고 two-way base로 때리는 컨셉이다 보니까 최대한 웨이를 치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런 녀석의 경우에는 요렇죠. 어떻게 때려야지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요렇게 때려보면 되지 않을까요? 너무 약하게 때렸죠. 네, 보면은 회복력은 있어도 댐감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좀 있는 힘껏 때려줘도 괜찮을 거는 같습니다. 약간 판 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때려주고, 너무 세게 때렸나? 보면 추가타 요원이 지금 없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딜 조절을 적당히 잘해서 때려줘야 되는데, 그러면 우선은 요렇게 쳐보면 어떨까요? 아, 2, 3, 아, 4코, 아, 이거는 너무 무조건 뒤로 본대? 용의 물방울. 좋습니다. 딜컷을 한번 찾아보죠. 우선 웨이는 치지 않는 방향으로 가고, 요렇게 해서 5콤보를 치면 어떨까요? 딜이 모자라고 6콤보를 쳐봅시다. 물속 웨이를 쳐봅시다. 물속 웨이 5콤보. 6콤보는 상상을 못했는데 뭐 다행히 딜컷을 뚫는 데는 성공을 했습니다. 오케이, 다시 암드랍 4개, 빛드랍 3개 이상 수급이 됐고 이제 계속 뚫으면 될 거는 같아요. 뭐 몇 하면은 암테나 파티의 지연, 얘도 버프를 먹었네요. 지연이랑 강화 있었는데 관통까지 생긴 모습 볼 수 있었고, 일단 요렇게 요렇게. 일단 5콤보 넘겼으니까 럭키비키 않을까요? 일단 찍어주고, 여기서 판가리를 하쿠로 대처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요렇게 웨이로 그어주고 요렇게. 이때 당시에 1000만이 넘어가는 딜은 잘 보기 힘들었는데 그거를 해낸 게 암테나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이 녀석이 75% 격감의 가이아 드래곤인데, 아까 전에 격감 먹었을 때 1000만까지밖에 안 갔던 거 생각을 하면 뭐 굳이 굳이 암테나를 써서 관통을 킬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은 드는데, 근데 혹시 모르니까 데미지 경감은 킬게요. 왜 이 녀석이 좀 아프게 때렸던 걸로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때리고, 뭐 아무리 세게 때려도 지금 2000 얼마까지의 딜은 넣는 거는 불가능이라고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있는 힘껏 때려봅니다. 움직이기 시작했다. 바위가 떨어진다. 여기에서 이제 얘를 써주고, 어디 보자. 공격력 2배. 그러면 이제 요 관통 스킬을 쓸만하죠. 오케이, 8.5초의 시간이 있고 한번 굴려보십시다. 요렇게. 일단 관통도 켰기 때문에 뭐 흡수당할 걱정 안 해도 되고, 뭐 그래서 적당히 찍어 누른 모습, 드롭 강화랑 함께 찍어 눌렀습니다. 근데 지금 상당히 위험한데요. 왜냐하면 이 녀석을 때릴 때 약하게 때리면 위험한데, 이때 한 턴 단축, 어, 그것도 뭐 큰 의미는 없네요. 그냥 스킬 다 쓰고 시원하게 죽읍시다. 스킬 다 죽을 땐 죽더라도 시원하게 죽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뒷구신님이 저를 살려주셨고, 하지만 딜이 모자랐지만 데미지 경감으로 살았네요. 그럼 이러면은 살았죠. 일단 확실한 거는 이자나미를 켜서 버틸 수 있었다는 거. 그리고 지금 이제 암드랍이랑 물드랍의 배수가 남았기 때문에 지금 이제 킬각이라는 거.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해주면 이렇게 무난하게 잡습니다. 이런 식으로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 안전한 직진 파티는 아니기는 했어요. 하지만 특정 기믹이나 아니면 댐감을 켰을 때 풀피에서 칼리를 맞으면 안 죽는다는 거, 이런 것들을 일단 보여드릴 수 있었으니까요. 혹시나 안 계신 분들은 뭐 대강 참고하셔서 클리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